말씀의 주제가 뭐죠? 네, 말씀 읽기입니다. 우리 중고등부 공동체가 올 한 해 목표 성경 일독 목표. 나는 지금까지 어, 신앙생활하면서 성경 일독을 해봤다. 손. 어, 오, 하겸이, 오, 무엘, 진송이? 아니지? 자, 오, 영은이 또, 오, 이렇게 말할 줄 몰랐어요. 오, 대단하다. 자, 성경은 음, 영의 양식. 우리의 육의 양식은 날마다 먹어요, 안 먹어요? 날마다 먹어요? 퍼 먹어요, 안 먹어요? 네, <laughs> 날마다 퍼 먹어요. 자, 한 끼라도 굶으면 신호가 와요, 안, 나, 안 와요? 와요. 우리 영의 양식은 굶으면 신호가 와요, 안 와요? 와요. 영의 양식을 멀리할 때 하나님과 멀어지고 죄와 가까워진다라는 사실을 늘 인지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하나님과 멀어져 있는지 아니면 죄와 가까이에 있는지 점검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성경 읽기입니다. 우리 중고등부 공동체가 성경 읽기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알아가고 믿음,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알아가서 어떻게 살아내보자? 크리스찬. 나는 뭐다? 아, 크리스찬이다. 그리스도인이다라는 것을 교회뿐만이 아니라 세상에 당당히 드러내는 저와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의 핵심은 말씀을 사모하고 가까이 할 때 하나님께서는 성경에서 어떠, 어떻게 하실 것인가, 어떻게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성경 읽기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택하여 주시고 모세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셨어요. 대표적인 율법이 뭐죠? 십계명. 열 가지의 계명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을 실천하라고 명령하고 있고요. 또 그 십계명 가운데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사랑의 실천을 이 십계명 안에는 핵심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신명기를 보면 모세가 사역을 정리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하시는 설교문이에요. 십계명이 뭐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지막으로 너희가 들어야 할 말씀에 대해서 설교하는 설교문. 특별히 어, 신명기 육 장에 보면 중요한 말씀이 나와요. 어떤 말씀이냐면 쉐마, 들어라 이스라엘아 하면서 굉장히 강조하는 말씀이 있어요. 우리 한번 찾아볼까요? 신명기 육 장. 신명기 육 장 사 절부터 구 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하나님의 백성이죠. 택한 백성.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손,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자, 이스라엘아 들어라 하시면서 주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라 말씀하면서 너에게 주신 말씀을 뭐하라고 말씀하세요? 내 자녀에게 가르치라. 우리는 다 하나님께서 택한 주님의 자녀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이 말씀을 가까이 하여서 내 마음에 새기라고 합니다. 내 미간에 붙이고 문설주에 기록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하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하고 알아가고 알아가고 끝나면 돼요, 안 돼요? 우리가 수련회 때 뭐라고 그랬죠? 전 인격적으로 주님을 만나게 되면 말씀을 뭐한다? 어, 아는 지식이 생긴다. 그리고 말씀을 알아가려고 성경을 가까이 할 거예요. 그러면 가까이 하고 알았으면 이제 뭐 해야 돼요? 그 말씀대로 기도하자. 기도하였으면 이제 뭐 하자? 살아내보자. 행해보자. 이것이 죽은 믿음이다, 산 믿음이다, 살아있는 믿음이다. 우리 친구들이 육의 양식을 잘 먹고 건강하여진 것처럼, 규칙적으로 먹고 건강하여진 것처럼 영의 양식도 가까이 하고 먹어야 된다, 안 먹어야 된다? 먹어야 된다.
우리 첫째 날 주제 말씀, 반석 위에 지은 집. 그 반석은 뭘 말씀하고 있, 있죠? 하나님의 말씀을 비유하고 있습니다. 말씀 위에 지어진 집, 말씀 위에 세워진 자녀들은 결코 망하지 않을 줄 믿습니다. 영원토록 성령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신명기의 핵심은 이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지키는 자녀들에게 그 말씀, 그 말씀대로 행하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왜요? 그 말씀대로 행하지 않도록 이 세상은 가만히 둔다, 안 둔다? 안 둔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를 향해 지금 나아가고 있죠? 하나님께서 지시할 땅 어디? 가나안 땅. 그 가나안 땅에는 뭐가 도사리고 있다? 이방의 우상, 이방의 문화가 도사리고 있어요. 그래서 그 이방 우상과 이방의 문화에 섞이지 말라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아 들어라 하시면서 뭘 가까이 하고 마음에 새겨라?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마음에 새기라는 거예요. 신약, 신약에 보면 디모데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디모데는 헬라인 아버지와 그리고 유대인의 어머니 밑에서 태어났습니다. 헬라는 이방 나라입니다. 이방 나라의 문화에 이렇게 젖어들 수 있지만 이 디모데는 어려서부터 성경을 가까이 했대요. 먼저는 누구로부터? 외할머니 로이스로부터. 그리고 어머니 누구로부터? 유니게로부터 성경을 배웠대요. 그래서 어떻게 돼요? 가까이 가까이 하나님의 말씀을 접하다 보니까 이방 문화에 섞이는 것이 아니라 이방 문화를 따라서 하는 것이 아니라 구별된 백성으로 살아가다가 누구를 만나요? 영적인 아버지 바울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생명의 사역자로, 생명을 낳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받게 돼요. 뭘 가까이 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세상과 섞였다 안 섞였다? 섞이지 않았을 때 이렇게 디모데는 쓰임받게 됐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신명기 한번 점검해, 말씀으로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우리 한번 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부터 구 절 말씀.
자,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하여서 복을 주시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어떻게 하실 것이다? 네. 자, 말씀을 삼가 듣고 그리고 모든 명령을 지켜 뭐하면? 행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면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신대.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이 시대에 있다 없다? 이 시대에도 있어요. 저 축구를 좋아합니다. 축구를 좋아하는데 굉장히 좋아하는 선수가 있어요. 김신욱하고 이영표입니다. 아, 김신욱. 저 닮았죠? 근데 김신욱 별명이 있어요. 축구계 전도사래요. 전도를 그렇게 많이 한다고 합니다. 이 김신욱이 골 넣을 때마다 하는 제스처가 있습니다. 뭐 하죠? 무릎 꿇고 기도하면 하나님께 영광 돌려요. 이영표, 많은 곳에서 강의를 합니다. 최종적으로 누구에게 영광을 돌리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걸 보게 됩니다. 그와 같이 하나님께서 축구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영광에 내게 하신 것처럼, 모든 민족이 뛰어나게 하신 것처럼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은 말씀을 듣고 청종하고 그 말씀대로 행하는 자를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모든 복이 내게 임하며 내게 이르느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내 몸의 자녀와 내 초지와 소산과 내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와 복을 받을 것이며 내 간주리와 떡 반죽 그릇에 복을 받을 것이며 내가 들어와도 나가도 예, 하나님께서 이렇게 복을 주시겠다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호와께서 너를 대적하기 어 그런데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면, 그 명령대로 살지 아니하면 이 이십팔 장에는 이 신명기 이십팔 장 후반에 보면 뭐 할 것이다 말씀하세요? 끊어버릴 것이다. 저주할 거다. 이렇게 말씀해요. 그와 같이 우리의 생명줄이 어디에 있다라는 말, 말씀이에요, 말씀이죠. 네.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의 생명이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친구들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고 말씀이 지루하고 말씀이 안 읽어지는 우리 친구들, 혼자 할 때는 힘들지만 같이 할 때는 새 힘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결단하시길 바랍니다. 내 영의 생명이 여기에 있다. 하나님의 말씀에 있다. 결단하시길 바랍니다. 분명히 반석 위에 집을 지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모래 위에 짓는 집이 되지 말라고 합니다. 열심히 주일 성수하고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찬양하고 이렇게 할지라도 말씀 위에 바로 서지 아니하면 흔들릴 수 있다 없다? 흔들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말씀 위에 바로 서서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행하여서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난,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는 저와 우리 친구들이 다 되기를 소망합니다. 모세의 후계자 여호수아, 여호수아 일 장 칠 절 팔 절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강하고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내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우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여기서 반복되어지는 단어가 나옵니다. 뭐죠? 형통. 자, 형통의 뜻은 뭐예요? 잘 될 것이다. 성공할 것이다. 형통. 어, 이거 기복주의 아니에요? 나 잘 먹고 잘 살기 위해 성경 읽으라는 이야기 아닙니까? 그 이야기를 뛰어넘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택하시고 모세에게 명령한 그 율법을 지켜 행하라고 누구에게 지금 알려주고 있어요? 후계자 여호수아에게. 담대해라. 이 말씀대로 지켜 행하면 형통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이 뭐예요? 노예 생활에서 그 죽음보다 더 고통스러운 생활에서 어디로 인도하실 것을 생명의 땅 가나안으로 인도하시는 것처럼 죽음의 땅에서 흑암의 권세에서 어디로 옮겨주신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주신 것처럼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은 친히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뭘 기록하게 하셨다?
성경을 기록하게 하셨다. 그래서 이 성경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그 계획하심과 뜻을 듣고 행하는 자는, 한번 따라할까요? 형통. 모든 것이 잘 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성공하게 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생명의 땅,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는 통로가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여기 안에 목, 담임 목사님께서 이야기하신 것처럼 어, 정치, 경제 사회에서 으뜸이 되는 사람들이 일어나길 바랍니다. 형통하여서 누구에게 영광 돌릴? 하나님께 영광 돌릴. 교육계에서도 뛰어난 사람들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바른 말씀으로 교육하는, 세상의 지식을 능가하는 하나님의 바른 교육을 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씨이오 거부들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쓰임받는 영광에 내는 통로로 하나님께서는 만들어 가실 것입니다. 어디에 세웠을 때 하나님의 말씀 위에, 반석 위에 세웠을 때 추추가 흔들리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그 사람이 우리 목포교회 중고등부 안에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